무환수는 불가능한 기술일까요? 무환수 방식은 비효율적인 방식일까요? 무환수는 고전 방식인가요? 무환수는 과밀로 키울 수 없나요? 무환수로 메기, 뱀장어 같은 물고기 키울 수 있나요? 무환수로 거대 물고기를 키울 수 있을까요? 무환수는 물고기를 괴롭히는 방식일까요? 무환수는 결국 허무맹랑한 소리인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무환수에 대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어항 내 생물의 대사 과정으로 생명체에게 유해한 암모니아가 생성되는데, 암모니아를 효율적으로 제거해야 건강한 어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암모니아를 제거하는 방법은 물을 교체하거나 사료 공급을 중지하는 방법, 수질 정화제, 박테리아제를 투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무환수 과정 중에 박테리아를 이용한 대표적인 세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점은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로는 청수편에서 다룬 식물 플랑크톤을 이용한 과정, 두 번째로 암모니아를 이용한 아질산염, 질산염으로 분해하는 가장 유명한 질산화 과정, 세 번째로는 타가 영양세균에 의한 바이오플락 시스템입니다. 이 세 가지 중 바이오플락은 아쿠아포닉스와 더불어 주목받는 새로운 양식 시스템입니다. 바이오플락이 주목받는 이유는 물교체가 적어서 환경오염이 적고 물교체 비용이 덜 들어가서 경제적입니다. 작은 공간에서 기존 양식 시스템보다 삼십 배 이상의 생산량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물고기들의 질병 폐사로 인한 사고가 드물어 건강한 물고기를 생산할 수 있고, 바이오플락이란 식물 플랑크톤, 물고기의 배설물, 사료 찌꺼기, 원생동물과 세균성 미생물이 결합된 미세 유기물 덩어리입니다. 수중에서 암모니아성 질소들을 제거하여 수질을 향상시키며 크기는 육안으로 관찰 가능한 것부터 미세한 입자까지 다양합니다. 박테리아에서 분비되는 점액이나 분비하는 미생물에 의해 결합되며 느슨한 기질의 형태로 함께 형성됩니다. 바이오플락은 먹이로서 활용이 가능한데 비타민, 미네랄, 인성분과 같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으며 단백질은 최대 오십 퍼센트, 지방은 최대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며 사료비를 십 퍼센트 절감하는 효과를 지닙니다. 바이오플락의 수산 양식을 도입한 스티븐 셔플링 박사는 제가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 스티븐 셔플링 박사는 본국 이스라엘에서 수산 양식을 위해 오디에이에스의 명칭으로 적용했습니다. 이에프에스, 엠비에이, 에이에스엠으로 알려지고 이천삼 년 우리나라에 도입되었고 이천십이 년이 돼서야 바이오플락, 무환수 양식, 첨단 친환경 양식 기술로 불리게 됩니다. 생산량은 어떨까요? 해외의 경우 대형 새우 농장을 중점으로 기술을 개발하였고 흰다리 새우에 육성하는 등 개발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이천십사 년 담수어종을 대상으로 연구하였고 이천십칠 년 메기 향어를 바이오플락으로 키웠으며 일반 양식장에 비해서 향어는 열 배, 메기는 삼십 배 이상의 높은 생산 기록을 기록하였습니다. 적용 가능 품종은 높은 농도의 부유물에 내성이 있어야 하고 바이오플락을 섭식하여 사료비 절감 효과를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담수어류의 경우는 메기, 향어, 동장게, 뱀장어, 미꾸라지가 가능성을 시험한 바 있습니다.
바이오플락은 heterotrophic 박테리아, 타가 영양세균에 의해 진행되는 경로입니다. Heterotrophic 박테리아의 증식은 질산화 과정과는 다르게 유기탄소를 이용하는 박테리아입니다. 바이오플락은 사료 찌꺼기, 플랑크톤, 다른 미생물과 결합하면서 계속 바이오플락을 형성하고 생성된 바이오플락은 다시 생물에게 섭식되어 추가적인 먹이원으로 공급되면서 사료양을 줄일 수 있는 방식입니다. 구체적인 방식에 대해서 국립수산과학원의 내수면 양식연구센터에서 배포한 담수 바이오플락 기술 물만들기 매뉴얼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증식 속도를 비교해보면 질산화 과정에 사용되는 박테리아의 경우 삼십 시간마다 두 배씩 늘어나는 반면 바이오플락에 사용되는 타가 영양세균은 십오 분마다 두 배씩 증식됩니다. 이는 암모니아 제거율도 훨씬 빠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바이오플락도 몇 가지 제한점이 존재하는데 미생물 이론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해야 하며 관리기술 숙달 과정이 필요합니다. 다량의 미생물이 서식할 환경을 제공해야 하며 산소 공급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생물은 바이오플락이 섭식 가능해야 하며 과도한 부유물을 처리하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바이오플락의 단점을 개선하는 새로운 시스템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바이오플락에 사용되는 heterotrophic 박테리아는 수족관에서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효율적으로 박테리아를 증식시키는 방법은 다른 곳에서 박테리아를 가져와서 증식시키는 것입니다. Heterotrophic 박테리아는 어디서 가장 많을까요? 이 박테리아가 아주 잘 형성된 곳은 배양토입니다. 또한 질소순환에 도움이 되는 박테리아들도 같이 군집하여 박테리아 형성 체계를 이룹니다. 형성된 바이오플락을 순환하는 역할은 새우, 달팽이가 하게 됩니다. 이 배양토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어항 방식은 왈스타드 방식으로 알려졌으며 low-tech planted aquarium 혹은 Natural Planted Tank 엔피티라고 불립니다. 바이오플락뿐만 아니라 다양한 박테리아를 사용해서 암모니아를 제거하기 때문에 생태계를 이용한 암모니아 제거가 이루어져서 암모니아 제거를 균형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바이오플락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